반갑습니다. 동서영상의학과 원장 최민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척수 소뇌 변성증 MRI에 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척수 소뇌 변성증이라는 병은 소뇌와 척수의 신경세포의 단백질에 문제가 생기면서 신경세포가 파괴되고 위축되며 또한 척수와 소뇌부의 신경전달 체계에 문제가 생기면서 여러가지 증상을 야기하는 병입니다. 척수 소뇌의 변성증은 척수와 소뇌의 신경세포가 파괴됨에 따라 척수와 소뇌의 크기가 감소하고 척수와 소뇌의 기능이 점차 점차 상실되면서 여러가지 증상을 유발하는 질환입니다. 척수 소뇌 변성증은 유전적으로 발생할 수도 있으며 비유전적으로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척수 소뇌 변성증이 발생하면 술 취한 사람처럼 비틀거리면서 걷거나 발음이 부정확하며 말하는 속도도 느려집니다. 팔다리 협조 운동도 장애가 발생하면서 양측 손가락을 마주치려고 하면 손가락이 삐뚤삐뚤 하면서 마주치는 시간이 걸립니다. 사지떨림, 경직도 발생할 수가 있으며 척수 소뇌 변성증이 악화됨에 따라 요실금, 운동마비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척수 소뇌 변성증을 진단하는 데 있어서 MRI가 상당한 역할을 합니다. 척수 소뇌 변성증이 발생하면 소뇌가 작아지고 척수 부분과 뇌간 부위도 상당히 작아집니다. 척수 소뇌 변성증 환자는 정상인의 소뇌에 비하여 상당히 크기가 작아지며 또한 주름 사이사이에 척수액이 관찰되고 제4뇌실 크기도 상당히 정상인에 비하여 커져 있는 현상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척수 소뇌 변성증이 발생하면 소뇌는 정상인에 비하여 상당히 크기가 작아지며 소뇌 주름주름 사이도 틈이 상당히 벌어져 있는 현상을 관찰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소뇌 앞에 있는 뇌간의 크기도 상당히 얇아져 있는 현상을 관찰할 수가 있으며, 소뇌와 뇌간이 작아짐에 따라서 제4뇌실도 정상에 비하여 상당히 커져 있습니다. 또한 척수의 크기도 정상인에 비하여 척수 소뇌 변성증 환자는 가늘어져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척수 소뇌 변성증 MRI에 관하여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